자, 8시까지 함께 하고요. 교통제보도 도와주시고 하고 싶은 이야기들 편안하게 많이 나눠주세요. 자, 오늘 2부에서는 더불어민주당 이성만 의원 모십니다. 석탄산업법 개정안과 또 다양한 현안들을 짚어보는 2021년 신년 인터뷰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이 귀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퇴근길에 만나는 오늘의 뉴스, 따끈한 저녁 뉴스 한 끼부터 전해드립니다. 오늘 0시 기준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전날보다 45명 늘어 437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대전의 비인가 종교 관련 교육시설은 IEM 국제학교에서 학생과 교직원 127명이 코로나19에 집단 감염됐습니다. 정부는 긴급 현장 대응팀을 파견해 추가 확산 차단에 나서는 한편 이런 기숙형 교육시설에 대한 긴급 실태 점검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정의당 김종철 대표가 동료 의원 성추행 문제가 불거져 피해자에게 사과하고 대표직에서 물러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정의당은 김 대표를 직위해제하고 당기위원회에 회부했습니다. 코로나19 경기 침체로 지난해 월 평균 전국 자영업자는 전년보다 7만 5천 명 감소한 553만 1,000명으로 조사됐습니다. 정부가 3기 신도시 토지 보상을 최대한 단축해 2기 신도시보다 5년 가까이 주택 공급 시기를 앞당길 전망이라고 밝혔습니다. 인천시는 지난해 구축한 최신 고해상도 항공 영상과 드론으로 촬영한 항공 영상을 인천시 지도 포털을 통해서 서비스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따끈한 저녁 뉴스 한 끼 전해드렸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이 참여하실 코너예요. 오늘의 시사 퀴즈 나갑니다. 최근에 이것 열풍이 계속되면서 관련한 책들이 베스트셀러 1위에 올랐습니다. 1월 셋째 주 온 오프라인 종합 베스트셀러 집계 순위를 보니까요. 경제 경영 유튜버인 염승환 씨가 쓴 이것 관련한 책이 경제 섹션 아니고요. 그냥 종합 베스트셀러 1위에 올랐대요. <laughs> 이렇게 이것 관련한 실용서가 종합 베스트셀러 1위에 오른 건 처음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의 문제. 이것 시장의 활황이 계속되면서 서점가에서도 전례 없는 이것 관련한 책 돌풍이 나타나고 있어요. 베스트셀러 1위에 올랐습니다.
지난해 이른바 동학개미운동으로 시작된 이것 열풍. 뭔지 감이 오십니까? 신훈식님 벌써 정답. 아이고야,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이것은 무엇일까요? 1번 주식, 주식이고요. 2번은 적금, 2번은 적금입니다. 염해철님 비트코인 아니고요. <laughs> 자, 1번 주식, 2번 적금 중에 지금부터 정답 아시는 분들 단문 50원, 장문 100원의 유료 문자 샵 5001번으로 정답 보내주세요. 추첨을 통해 저희가 준비한 선물도 드릴게요.
오늘 하루가 지나는 동안
오늘 하루 얼마나 바쁘셨습니까? 손해본 듯 아쉬운 하루가 지나고 이제 퇴근길이죠. 퇴근길에는 믿고 듣는 시사 프로그램 장수정의 달리는 라디오의 채널 고정 아시죠? 저는 아침 7시에 시작하는 출발 경인 대행진의 MC 육각수입니다.
네, 달리는 라디오 2부 함께하고 계십니다. 코로나19로 어렵게 시작한 새해에 누구보다 더 바쁘게 지역의 현안을 살피고 또 국정과제에 대한 정책 마련에 앞장서고 있는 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이름하여 2021년 신년 인터뷰. 자, 오늘 이 시간에는 더불어민주당 인천 부평구 갑의 이성만 국회의원 연결해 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이성만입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의원님, 기후위기 또 2030 탈석탄, 2050 탄소 중립 외치고 있는 상황에서 의원님께서 석탄산업법 개정안을 발의하셨잖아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예, 예.
자, 어떤 부분을 지적하고 있는 건지 이 내용 자세히 들어보죠.
사실은 제가 연탄을 사용하시는 가구가 한 10만 가구 됩니다.
네.
근데 그분들이 되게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역대로 다 서민들이 연탄을 사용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연탄 가격이 지나치게 올라가지 못하도록 석탄의 최고 가격제를 시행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얼마 이상 석탄을 못 올린다 이런 뜻입니다.
아. 네네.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하게 되면은 뭐 탄광이라든지 또는 운송업자라든지 또는 제조업자라든지 이런 사람은 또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석탄 최고 가격자와 아울러 이들에 대한 가격 안정 지원금을 주게 돼 있는데 문제는 이거를 정부 고시로 한 겁니다.
아.
그러니까 정부가 나 방침을 정해서 하겠다라고 한 것이지 법적인 의무로서 하는 건 아니에요.
예, 예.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자면 예산이 뭐 수반되지 않는다든지 다른 여러 가지 제반 사항에 따라서 경우에 따라서는 이런 지원이 있지 않을 수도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이것을 법제화한 것입니다.
네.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정부가 법에 의해서 의무로서 하는 행위로서 만들어서 이런 석탄의 최고 가격제와 이거에 따른 안정지원금을 지원하는 것을 어떤 제도화해서 정부의 의무로 만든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이제 뭐 서민들 같은 경우에는 그 연탄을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지원이 없어지는 상황을 이제 다시는 이제 없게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요. 자, 지금 기후 위기가 굉장히 문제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뭐 극한의 날씨들을 겪으면서 에너지 빈곤층의 어려움은 뭐 상대적으로 더 커진다는 이런 얘기도 있는데 뭐 이런 면을 생각했을 때도 이들에 대한 에너지 복지 지원은 아주 절실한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뭐 이제 날씨가 너무 더워서 혹서기나 또 너무 추워서 혹한기나 이럴 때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가 부족하면 사실 서민들의 어떤 생활은 이제 굉장히 이제 극도로 어려워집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이에 대해서 이제 정부가 지원해 주는데 그간에 지원해 주는 내용을 보면 에너지에 쓰는 비용이 총소득의 10%를 넘는 가구를 에너지 빈곤층이라고 규정을 하고요.
네. 아.
그 다음에 연간 최대 16만 7천 원 정도를 지원해 왔습니다.
네네.
근데 기준이 좀 그렇잖아요.
예.
그 소득이 아무리 많아도 에너지를 어떠한 요인에 따라서 더 많이 쓸 수 있는 상황이 돼버리면 그때는 빈곤층이 되는 겁니다.
음. 그렇죠.
또 소득이 적은 사람도 에너지를 적게 쓰면 그때는 빈곤층이 아니게 되고요.
예예예. 음. 예.
그래서 이제 이거에 대한 제도 개선을 좀 해서 진짜 어려운 우리 서민들한테 혜택이 돼야 된다는 점 한 가지 하고요.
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에너지라는 것은 우리가 돈을 지원해서 에너지를 많이 쓰는 것도 있지만 에너지가 날아가지 않도록 잘 보호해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렇죠.
즉 건물의 에너지 효율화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문제에 대해서도 그동안 사실 방치했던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복지재단 등을 통해서 건물 에너지 효율화를 하면서 동시에 바우처 제도도 같이 하도록 이렇게 종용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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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발의하신 법안에 대해서는 어떻게 추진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일단은 이제 해당 상임위에서 이제 이 문제 석탄과 관련해서는 당연히 저희 상임위에서 합니다.
네네. 음.
그래서 이제 이 문제를 검토를 해서 이제 법이 통과가 돼서 나중에 정부에서 이제 이거를 이제 완성시키게 되면 그때는 이제 정부의 의무사항으로 당연히 진행을 하게 됩니다.
네. 네. 예. 그렇군요.
예.
아, 지금 이제 기후 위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리고 또 이제 많은 환경을 생각하는 그런 문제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예, 예.
유럽도 보니까 30년짜리 중장기 유럽 수소 전략을 세우고 우리나라도 이제 관련 법을 제정하고 수소경제위원회 등을 출범하고 있는데요.
네네.
수소에너지 사회로 넘어가기 위한 걸음이 아주 바쁘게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국민들은 와닿지 않는다 하는 분들도 많아요.
예, 예.
어떤 인식부터가 필요하다고 보세요?
일단은 그 수소가 가지는 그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네. 네.
첫 번째는 수소 에너지는 가장 환경 친화적인 에너지입니다.
네.
그래서 기존에 했던 석유나 이런 걸 갖다 활용하게 되면 이제 좀 말하자면 이제 화석 연료죠.
네. 음.
뭐 석유, 석탄 등 이것들은 사실은 그 CO2를 발생시켜서 기후를 변화시키는 겁니다.
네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과 같은 온난화 상황이 되기 때문에 향후 이거를 방치하게 되면 지구의 기후가 어떻게 변화할지 이거 전문가들이 볼 때는 굉장히 위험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음. 네.
또 원자력 같은 경우에는 우리 후쿠시마 이렇게 아시지만 그 폭발로 인해서 지금 일본이 얼마나 많은 고통을 겪고 있고 천문학적인 치유 비용이 들어가는 게 사실입니다.
네.
운전 비용은 싸지만 이것이 문제가 됐을 때 오는 위험은 너무나 큰 또 그런 에너지원이고요.
음. 네.
반면에 수소 같은 경우에는 가장 친환경적인 에너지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수소 에너지를 활용할 경우에는 오히려 미세먼지를 줄이는 그런 효과가 있고요.
네네.
그 다음에 위험성이 가장 낮은 그런 에너지원입니다.
아, 그래요?
이 수소는 사실은 그 모든 이 지구상에 있는 원자들 중에 그 수소가 가장 그 원자, 전자 하나 붙어 있으니까 원자의 무게가 가장 그 작은 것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상온에 내려두면은 다 하늘로 올라갑니다.
음.
그래서 폭발을 하더라도 이 공중으로만 일시적인 폭발을 하는 거지, 이 프레온 가스라든지 일반 메탄 가스 같은 경우에는 무겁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가고요.
네. 예예. 음.
거기서 폭발할 경우에는 굉장히 큰 피해를 줍니다. 그래서 굉장히 안전한 에너지원이고요.
네. 예예.
마지막으로는 이 수소에너지는 재생에너지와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네네.
예를 들자면 태양광이라든지 또는 풍력 같은 경우를 우리가 재생에너지라고 하는데, 이러한 에너지들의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는 태양이 뜰 때는 에너지가 이제 많이 생산이 되잖아요.
네.
근데 밤이 되면은 에너지가 안 나오지 않습니까?
네.
풍력도 바람이 불 때 안 불 때 차이가 있고요.
그렇죠.
이런 변동성을 조절할 수 있는 다른 에너지가 필요한데 수소 같은 게 그런 적절한 역할을 하는 겁니다.
네.
즉 해가 떠서 태양 발전이 많이 이루어질 경우에는 남는 에너지를 가지고 수소를 만들고요.
어. 예.
이 전기 분해를 통해서 수소를 만들어 놓고 저장해 두고 있다가 밤이 돼서 에너지가 부족할 때는 수소 연료전지를 통해서 에너지를 보충하는 역할을 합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재생에너지와 가장 가장 어떻게 보면 속된 말로 궁합이 잘 맞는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음. 네네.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 이제 우리 국민들 같은 경우에는 뭐 수소차만 들어가면 이 수소 폭탄을 생각하셔서 그런지 아마 거의 완전히 그 알레르기를 일으키시는 경우들이 되게 많습니다.
예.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 동네에 못 들어온다.
예.
심지어는 수소와 전혀 상관없는 수소 연료 전지, 수소차가 들어와서 그렇지 사실은 에너지를 생산하는 기계입니다.
음. 예.
기계.
그렇죠.
그거를 만드는 회사 자체가 유치되는 곳조차도 반대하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수소 충전기에 대한 반대가 되게 심하죠.
음.
그래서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이런 수소는 다른 에너지에 비해서 오히려 안전하다는 걸 홍보하고 좀 국민들이 좀 이해를 좀 해주셔야 되는데 노르웨이 같은 경우에 한번 문제가 된 적이 있어요.
네네. 예. 저 의원님, 지금 의원님.
근데 전혀 문제가 안 생겼죠. 예.
네. 지금 이제 수소 에너지의 친환경성과 안정성에 대해서 이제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데요.
예.
저희가 잠시 15분 교통 정보를 듣고 와서 이 수소 얘기를 이어가도록 할게요.
예, 예.
잠시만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15분 교통 정보입니다. 김시은 캐스터.
네, 오늘 1월답지 않게 날이 많이 포근했는데요. 내일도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내일 아침 서울, 인천 4도선에서 출발하겠고 제주는 11도선이 예상됩니다. 낮 동안에는 인천 6도, 서울 8도, 부산 11도, 제주는 12도선까지 오르겠습니다. 날은 온화하지만 외출하신다면 우산을 꼭 챙기셔야겠습니다. 곳곳에 비 소식이 들어있는데요. 새벽에 제주도를 시작으로 오전에 충청 남부와 남부지방까지 확대가 되겠고요. 낮 한때는 중부지방에도 비가 내리겠습니다. 주 중반까지는 평년 기온을 크게 웃돌며 온화한 날씨 이어지겠고요. 주 후반에는 다시 반짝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우리 지역 현재 기온 8.4도입니다. 계속해서 이 시각 인천 시내도로 위 곳곳으로 정체 이어집니다. 중봉대로 율도 입구 사거리에서 중봉로 교차로 구간 지체되고 있고요. 문해미로 장수 고가교 진입하면서부터 장수 나들목 쪽으로 정체 이어지고 있습니다. 15분 교통정보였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장수정의 달리는 라디오를 듣고 계십니다. 달리는 라디오는 장문 100원, 단문 50원의 유료 문자 샵 5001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네, 2021 신년 인터뷰 오늘은 더불어민주당 인천 부평구 갑의 이성만 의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의원님.
예, 예.
네, 계속 얘기 이어가겠습니다.
<laughs>
지금 전 세계가 수소에너지 사회로 넘어가기 위한 걸음이 바쁜데 노르웨이 얘기를 지금 꺼내주시다가 제가 죄송하게 잘랐어요.
제가 더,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유럽 같은 경우에는 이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 재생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전체 에너지원의 한 40% 정도 독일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이제 재생에너지를 많이 쓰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변동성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런 수소 에너지 전략을 갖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네. 네.
이제 우리나라도 세계 이제 물건을 수출해서 먹고 사는 나라다 보니까 그런 세계의 조류에 적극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현재는 재생에너지가 우리나라 전체 에너지의 한 6% 비율밖에 안 되지만 향후 이거를 재생에너지를 늘려가면 이런 수소에너지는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밖에 없고요.
네.
이거에 대한 위험성은 유럽에서 먼저 생겼을 거 아니에요. 미리 시작했으니까.
예. 예.
근데 노르웨이 같은 경우에서 한번 폭발이 있었는데 사실은 기존에 했던 다른 뭐 LPG나 가솔린이나 디젤에 비해서 그 폭발의 강도나 규모 자체가 굉장히 적게 일어난 겁니다.
네.
그래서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뭐 수소 그러면 수소폭탄을 연상하셔서 이거를 굉장히 좀 위험한 그런 에너지원으로 생각하시는데 이제 그러실 필요 없고요.
네.
우리가 더 수소와 친해져야 우리의 주변 환경도 깨끗해지고 또 우리나라의 경쟁력이 높아질 수 있다. 좀 이렇게 이해해 주셨으면 우리가 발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네네. 예, 그렇습니다. 그 제철소에서 그 철강회사에서 이산화탄소 많이 내뿜잖아요, 온실가스.
예. 예. 많이 나오죠.
근데 여기서도 뭐 수소로 대체할 수 있는 뭐 그런 가능성이 있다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철을 녹일 때 그 코스크라고 하는 그런 화석 연료를 넣습니다.
네. 네.
석탄의 일종인데 그거를 넣어서 이제 떼면은 거기서 열이 엄청 나오거든요.
네네. 예.
그래서 이제 석탄을 녹이고 녹슨 철을 어떻게 보면 강한 철이 되도록 이렇게 만드는데, 근데 그 과정 속에서 이산화탄소가 어마무지하게 나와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파인 X 공법이라는 이제 새로운 공법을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시험을 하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거는 철을 깨끗하게 하는 거는 그 철이 산화돼 있다라는 것을 산화된 부분을 떼어내는 거거든요.
예. 네.
그래서 화학적으로는 산소입니다. O2. 그래서 수소를 어떻게 보면 수소를 에다가 열을 가해서 그 산소를 떼어내서 물로 만드는 작업이에요.
예. 그렇죠.
그래서 철을 깨끗하게 만드는 그런 공법인데, 근데 이 공법을 쓰게 되면 이제 단점이 이게 좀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가는 좀 그런 단점이 있고 전기 에너지가 많이 필요합니다.
예. 예.
자, 이렇게 수소가 또 환경을 지키는 또 이런 또 자원이 될 것입니다. 미래는 그렇게 변화하는 과정이죠, 지금이.
아, 그렇게 되죠.
예.
예, 그렇게 전환하는 과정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환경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고요. 자, 이제 코로나 사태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보겠는데요. 소상공인들 상황이 굉장히 힘들잖아요.
아, 굉장히 힘들죠.
지금 의원님께서 지난해 9월부터 재차 임대료 감면 정책을 강조하고 계신데 이 내용도 좀 전해주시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임대료를 이제 2분의 1로 낮춰야 된다.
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근거는 사실은 이제 소상공인에게 여론조사를 해보면 제일 부담되는 게 뭐냐 그러면 임대료 부분이라고 답하시는 분들이 70%가 넘어요.
네.
그 다음에 우리 소상공인의 95%가 임차인으로서, 즉 빌려서 사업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네.
그런데 그런 사업 업종 중에서 임대료 부담이 굉장히 큰 것들은 사실은 이번에 버팀목 지원금을 주더라도 최대 300만 원만 지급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게 사실이에요.
네. 예, 예.
그래서 정부가 이 문제에 대해서 좀 더 발벗고 나서서 좀 임차인에게는 소상공인에는 좀 임대료를 한 50% 절감해 주되 임대인만 손해볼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임대인에게 좀 일정 부분 좀 지원하고 그다음에 이제 은행도 좀 대출이자를 좀 깎아주고 좀 세금 감면도 해줘서 다 같이 좀 윈윈할 수 있는 좀 이런 시스템으로 가야 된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네.
실제 외국에서는 그런 사례들이 꽤 많습니다.
예, 예.
그래서 미국의 보스턴시에서도 이제 이런 임대료 부분의 지원 정책을 펼쳐서 적극적으로 이 15,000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말하면 1,800만 원 정도 되는 그 지원을 최대 금액으로 해서 사실 임대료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도 이제 이걸 적극적으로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래도 최근에 다행스러운 것은 우리 정세균 총리님께서 소상공인 손실보상 제도를 준비해라라고 강력하게 지시를 했더라고요.
네. 네네.
그래서 그를 통해서 코로나 때문에 일방적으로 피해보는 우리 소상공인을 구제할 수 있는 좀 그럴 길을 좀 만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외면당하고 있지만 현재 축산업도 굉장히 어렵다면서요.
아, 굉장히 어렵죠.
조류 인플루엔자, 아프리카 돼지열병.
예.
근데 여기서 지금 감염을 막기 위해서 살처분을 많이 하는데요. 도살하잖아요.
예, 예.
비인도적인 살처분 막아야 한다. 이런 주장도 펼치셨어요.
예, 예.
네.
굉장히 안타까운 일인데 2010년도 이후 발생한 통계를 보니까 그동안 38만 마리의 소돼지가 살처분했고요.
네. 아이고.
그 다음에 6,900만 마리의 닭과 오리, 뭐 그 다음에 또 돼지열병 같은 경우에는 47만 마리의 돼지가 그 살처분 당했습니다.
음. 네.
그런데 이제 살처분하는 과정 속에서 어떻게 보면 그 동물들이 극심한 고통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동물을 도살할 때는 의식이 없는 상태에서 도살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록 해서 좀 고통을 최소화하자라는 취지의 법안을 냈고요.
아.
만약 이를 어길 경우에는 과태료를 물리도록, 그래서 비인도적인 살처분을 최소화할 수 있는 좀 벌칙 조항을 이번에 넣은 것입니다.
네. 음. 네.
그래서 뭐 인간의 필요에 의해서 동물들이 살처분 당하긴 하지만 최소한의 어떤 생명권을 존중하자는 취지에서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동물보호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지난 12월에 발의하셨군요. 아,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너무 얘기할 내용이 많아서 또 다른 주제로 넘어갑니다. <laughs> 아, 지역구 부평 얘기를 좀 해보죠.
예. <laughs>
얼마 전에 부평구가 문화체육관광부의 제2문화도시 지정 공모사업에 최종 확정이 됐는데요.
예, 최종 확정됐죠. 네.
앞으로 부평이 음악도시로 거듭납니까?
그래서 이제 부평의 그 역사성을 보면 그 일제강점기 때는 이제 조병창 이제 말하자면 무기 만들고 뭐 폭탄 만들고 뭐 이런 군수 산업이 이제 발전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해방 이후에는 이제 여기에 미군 기지가 들어와 있었습니다. 근데 미군 기지가 가지는 긍정적인 면도 있지만 또 부정적인 면도 굉장히 많잖아요.
네네.
그죠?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70년대 이후에는 이제 산업도시적인 그런 성격을 갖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외지에서 많은 서민들이 와서 일을 했고, 또 그 사람들이 같이 살면서 가졌던 그 애환을 그 음악을 통해서 좀 많이 이제 이렇게 좀 발산이 된 겁니다.
네. 음. 예.
그래서 뭐 가수분들도 계시고 뭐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래서 그 우리 부평에 가지고 있는 좀 애환을 담아서 좀 음악 도시를 만들어 보자는 게 이제 오랫동안의 이제 숙원 사항이었어요.
아. 네.
그래서 한국 대적 음악 자료원도 만들고 음악대학도 유치하고 또 음악 창작소도 좀 만들고, 더군다나 미군 기지가 이제 이건 시민들한테 반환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해당되는 부지도 생겼기 때문에 이런 과정을 적극적으로 뜻이었는데, 이번에 그래도 문체부에서 공모하는 사업에 우리 부평구가 선정이 됐어요.
음. 네네. 아유, 축하합니다.
그래서 5년간 국비를 포함해서 한 190억, 한 200억에 가까운 돈을 지원받게 됐고요.
<laughs> 네.
이를 통해서 부평이 가지는 역사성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 서민들이 느꼈던 애환을 음악으로 만들고, 앞으로는 선진국 대한민국, 희망의 대한민국 아닙니까?
음. 네.
그거와 연계될 수 있도록 음악으로서 그 기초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끝으로 이제 설 지나면 2월부터 백신 접종 시작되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아, 여전히 이제 또 불안한 상황에서 우린 다시 설을 맞게 됐습니다. 자, 의원님, 마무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국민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그 백신을 6,600만 명분, 그러니까 우리나라 인구가 5,200만 되니까 우리 인구보다도 한 1,400만 명분이 더 많이 확보를 했습니다.
네.
거기다가 또 한 발 더 나가서 뭐 아스트라제네카라든지 그다음에 모더나라든지 이런 많은 백신을 또 한국에서 생산까지 합니다.
네.
또 수출을 통해서 또 외화도 벌어들이고 있고요.
음.
그다음에 이렇게 확보된 백신을 통해서 저희들은 이제 2월 중에 접종을 이제 시작할 예정입니다. 근데 전 세계적으로 보면 뭐 부작용도 있고 위험도 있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안정화되고 있거든요.
네. 예, 예, 예. 음.
그래서 외국의 실패된 사례를 잘 검토를 해서 우리 국민들에게 안전하고 또 하루빨리 집단 감염이 될 수 있는 백신을 체계적으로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네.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셀트리온 등 인천에 있는 또 회사 아닙니까?
예, 예.
여기서 치료제도 이번에 그 임시 사용 허가 신청을 들어왔기 때문에 이게 2월 중에 사용 허가가 된다면 그때는 적극적으로 또 감염되신 분은 적극적으로 고치고 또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백신 등을 통해서 예방해서 전 세계에서 제일 빨리 우리 집단 감염을 이루는
음. 네.